네. 선생님이랑 같이 퐁당퐁당 노래 맞춰서. 자, 작은 연못 작은 돌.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예쁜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이번에는 큰 연못 큰 돌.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박다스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길을 두드려 주어라.
이번에는 진짜 큰 돌. 자,
첨벙 첨벙 돌을 던지자.
반대편으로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옆구리를 간지러 주어라.
선생님 사랑합니다.
예, 꽃나비 한 쌍. 예, 꽃나비 한 쌍은 훨훨 날라서 빨간 꽃에 앉았어요.
빨간 꽃 아저씨 꿀 좀 주세요.
없어요, 없어. 예, 꽃나비 한 쌍. 예, 꽃나비 한 쌍은 훨훨 날라서 노란 꽃에 앉았어요.
노란 꽃 아저씨 꿀 좀 주세요.
없어요, 없어.
예, 꽃나비 한 쌍은 훨훨 날라서 하얀 꽃에 앉았어요.
하얀 꽃 아저씨 꿀 좀 주세요.
그래, 맛있게 먹으렴.
예, 꽃나비 한 쌍은 배불리 먹은 후 집으로 돌아가 잠을 잤대요. 선녀의 이야기를 해 주려고 왔어요.
오빠, 우리 어디 가서 놀까?
저기 놀이터 가서 놀자.
그런데 놀이터엔 아무도 없어. 오늘 너무 덥고 햇빛이 많이 나서 친구들이 안 나왔나 봐.
그래, 오늘 덥기는 덥다. 어디 시원한 곳 없나?
오빠, 오빠, 저기 봐. 저기 그늘이 있어. 저기 가서 우리 공놀이하고 놀까?
그러자.